존경하는 손태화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장금용 시장 권한대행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오은옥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초고령 사회로 접어든 창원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 그리고 더는 미룰 수 없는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재택의료센터 확충입니다. 창원시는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여 지난 유월 기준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유엔이 규정한 초고령 사회에 공식적으로 진입한 것입니다. 이에 창원시는 어르신 교통환경 개선, 노인 일자리, 돌봄 서비스 등 다양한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초고령 사회의 토대를 바꿀 핵심 인프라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재택의료센터입니다. 재택의료센터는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직접 가정을 찾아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필요한 지역사회 돌봄 서비스를 연계하는 제도입니다. 지역사회 돌-, 통합돌봄의 중심축이자 어르신이 병원이 아닌 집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필수 인프라입니다. 정부는 내년 삼월부터 통합돌봄을 전국적으로 시행합니다. 이를 준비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범 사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현재 전국 이백이십구 개 시군구 중 백십이 곳을 절반, 절반의 지역에서 재택의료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원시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특히 창원은 재택의료센터 우선 대상인 장기요양 일, 이급 인정자가 전국의 오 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보건복지부가 국회에 제출한 자료를 보면 장기요양 인정자 수가 용인시, 성남시, 수원시, 고양시, 창원시, 청주시, 남양주시 등 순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수요 상위 열 개 도시 가운데 재택의료센터가 전무한 곳은 창원시가 유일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행정 공백입니다. 재택의료센터가 시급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먼저 시민이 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재가급여 이용자의 절반 이상이 건강이 악화되어서도 집에서 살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재택 기반 서비스는 시민의 요구입니다. 둘째, 건강 유지에도 더 효과적입니다. 병원에 오래 누워 있으면 근육도 약해지고 식사나 소화 기능도 떨어집니다. 그러나 집에서는 일상적 움직임이 유지되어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 훨씬 유리합니다. 셋째, 이동이 어려운 고령 인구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가족의 돌봄 기능이 약화된 지금 병원 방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호자 동행 교통비, 긴 대기시간은 또 하나의 어르신들에게는 큰 장벽입니다. 재택의료는 이 장벽과 의료 돌봄 사각지대까지 넘어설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넷째, 지자체의 의료비 부담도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민건강보험 연구에 따르면 재택의료센터 이용자는 응급실 방문이 영 점 육 회에서 영 점 사 회, 입원 일수는 육 점 육 일에서 삼 점 육 일로 줄었습니다. 반면 미이용자는 두 지표 모두 증가했습니다. 고령 인구가 급증하는 지금 이 차이는 곧 재정의 차이입니다. 재택의료는 시민에게도 이익이고 행정에도 이익입니다. 어르신이 시설이 아닌 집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도시, 품격 있고 편안한 노후, 지속 가능한 복지 재정, 이 모든 것은 통합 돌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통합 돌봄의 첫 문을 여는 것은 재택의료센터입니다. 창원시는 초고령 사회에 걸맞은 의료복지 체계 구축을 위해 재택의료센터 지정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비수도권에서도 재택의료센터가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역의사제도 도입 등 국가 차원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창원시는 정부의 이러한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건의하여 실질적인 대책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고령화 속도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하루빨리 이 공백을 메우고 모든 어르신이 집에서 안전하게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도시로 창원이 나아가기를 진심으로 촉구합니다. 아울러 덧붙여서 우리 시도 어, 십이월 공고와 추-, 공고에 따라 추진을 계획한다고 하니 조속히 어, 진행되기를 바라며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